166. 개업공인중개사의 손해배상 책임과 업무 보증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행위를 함에 있어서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하여 거래 당사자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발생하게 된 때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맞습니다. 2. 개업공인중개사는 자기의 중개사무소를 다른 사람의 중개행위의 장소로 제공함으로써 거래 당사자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발생하게 한 때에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맞습니다. 3. 개업공인중개사는 업무를 개시한 후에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해 보증보험, 공제가의 공탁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보증을 설정해야 한다. 예, 보증 설정은 맞는데 업무를 개시한 후가 아니라 업무를 개시하기 전에 하는 겁니다. 전에. 그래서 X. 4. 보증 설정을 공탁으로 한 경우 공탁금은 개업공인중개사가 폐업 또는 사망한 날로부터 3년 이내에는 이를 회수할 수 없다. 맞습니다. 5. 중개 완성 시 개업공인중개사는 보장금액 등을 설명하고 관계증서 사본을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을 고르니까 166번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67번 개업공인중개사의 손해배상 책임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개업공인중개사가 설정된 보증을 변경하는 경우에는 이미 설정된 보증이 효력이 있는 기간 중에 다른 보증을 설정하고 그 증명서류를 갖추어 등록관청에 신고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2번 개업공인중개사는 보증보험금, 공제금 또는 공탁금으로 손해배상을 한 때에는 15일 이내에 보증보험 또는 공제에 다시 가입하거나 공탁금 중 부족하게 된 금액을 보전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3. 공인중개사 법령에 의하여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하여 공탁한 공탁금은 개업공인중개사가 폐업 또는 사망한 날부터 3년 이내에는 이를 회수할 수 없다. 맞습니다. 4. 지역 농협협동조합이 중개 업무를 하는 때에는 보증금의 2천만 원 이상의 보증을 설정하여야 한다. 2천만 원이 아니라 1천만 원이죠. 그래서 X. 5. 법인이 아닌 개업공인중개사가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하여 설정하여야 하는 보증 설정 금액은 1억 원 이상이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을 고르니까 167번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68번 공인중개사 법령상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의 보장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예치대상 계약금 등에는 계약금, 중도금 또는 잔금이 있다. 맞습니다. 2. 계약금 등을 개업공인중개사 명의로 금융기관 등에 예치하는 경우 개업공인중개사는 거래 당사자의 동의 없이 이를 인출할 수 있다. 동의 없이 인출할 수 없답니다. 없다. 있다고 했으니까 X. 3. 거래 당사자는 반환 채무 이행의 보장을 위해 계약금 등을 반드시 금융기관 등에 예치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맞습니다. 임의사항이라 반드시는 아닙니다. 4. 개업공인중개사의 명의로 계약금 등을 예치 시 예치되는 계약금 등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규정을 위반한 경우 업무정지 1개월을 명할 수 있다. 맞습니다. 5. 거래 당사자 간 계약 이행 기간 동안의 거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제도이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을 고르니까 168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69번 공인중개사 법령이 규정하고 있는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의 보장과 관련된 것 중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금융기관, 예, 계약금 등의 예치기간 맞습니다. 2. 공탁기간, 공탁기간은 업무 보증기간입니다. 이거는 해당이 없죠. 이거는 업무를 보증할 때 업무 보증기간이죠. 해당 없고요. 3. 신탁업자, 예, 계약금 등 예치기간 맞습니다. 4. 개업공인중개사, 당연히 관련이 있죠. 바로 예치 명의자, 이름을 넣을 수 있죠. 맞고요. 5. 공제사업을 하는 자, 역시 계약금 등의 예치기간으로서 관련이 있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가장 거리가 먼 것이니까 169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70. 공인중개사 법령상 계약금 등의 반환채무 이행의 보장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개업공인중개사는 매수인이 요구하는 때에는 계약금 등을 금융기관, 공제사업자 등에 예치하여야 한다. 예치하여야 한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강제사항이 아닙니다. X. 2. 이 제도는 계약 이행 기간 동안의 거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것이다. 맞습니다. 3. 금융기관은 거래대금의 예치 명의자가 될 수 있다. 맞습니다.
4. 개업공인중개사는 거래대금을 자기 명의로 금융기관 등에 예치하는 경우에는 자기 소유의 예치금과 분리하여 관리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5. 계약금, 중도금, 잔금 및 계약 관련 서류 관리 업무를 수행하는 전문회사는 거래대금의 예치 명의자가 될 수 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을 고르니까 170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71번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의 보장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 개업공인중개사는 계약금 등을 개업공인중개사 또는 대통령령이 정하는 자의 명의로 예치할 수 있도록 거래 당사자에게 권고하여야 한다. 권고하여야 한다가 아니라 권고할 수 있답니다. 임의사항입니다. X. 2. 계약금 등을 예치할 수 있는 기관에는 금융기관, 공제사업자, 신탁업자 등이 있다. 맞습니다. 3. 개업공인중개사는 계약금 등을 자기 명의로 예치하는 경우 자기 소유의 예치금과 같이 관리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같이가 아니라 분리하여, 분리되어 관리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X. 4. 계약금 등의 예치 시 명의로 할 수 있는 자에는 개업공인중개사, 금융기관, 공탁기관 등이 있다. 자, 이 공탁기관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X. 5. 계약금 등의 반환을 보장하는 내용의 보증서를 발행하는 기관에는 금융기관 또는 공제사업자가 있다. 금융기관은 맞는데 공제사업자는 해당이 안 됩니다. 공제사업자 대신에 보증보험회사가 있습니다. X. 다 X고 하나만 O, 옳은 것을 고르니까 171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72번 계약금 등의 반환채무 이행의 보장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 개업공인중개사는 거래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거래계약서의 작성이 완료될 때까지 계약금, 중도금 또는 잔금을 예치하도록 권고해야 한다. 권고해야 한다가 아니라 권고할 수 있답니다. 할 수 있다. 이것은 임의사항입니다. X. 2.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을 보장하기 위해 이를 금융기관에 예치하는 경우 개업공인중개사의 명의로는 할 수 없다. 없다 아니죠. 있답니다. 할 수 있습니다. X. 3. 개업공인중개사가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의 보장에 반하는 행위를 한 경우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없습니다. 규정이 없습니다. X.
4. 우체국 예금 보험에 관한 법률에 따른 최신 관서도 예치기관이 될 수 있다. 맞습니다. 5. 계약금 등의 예치를 매도인이 개업공인중개사에게 요구한 경우 이를 거절할 수 없다. 거절할 수 있습니다. 권고사항입니다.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X, 다 X고 하나만 O. 자, 옳은 것을 고르니까 172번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73번 공인중개사 법령상 중개보수에 관한 판례의 입장이 아닌 것은 1. 법령상 상한을 초과하는 부동산 중개보수 약정은 그 한도를 넘는 범위 내에서 무효이다. 맞습니다. 2. 법령상 한도를 초과하는 중개보수를 유효한 당좌 수표로 받았으나 부도 처리되어 개업공인중개사가 그 수표를 반환한 경우에도 이는 위법하다. 맞습니다. 3. 권리금은 법령상의 중개 대상물이 아니므로 중개보수에 관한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 맞습니다. 4. 중개사무소를 개설 등록하지 아니하고 부동산 거래를 중개하면서 그에 대한 중개보수를 약속 요구하는데 그친 행위는 처벌할 수 없다. 맞습니다. 5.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보수 산정에 관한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를 잘못 해석하여 법령이 허용하는 금액을 초과한 중개보수를 받은 경우 처벌 대상이 되지 않는다. 되지 않는다가 아니라 처벌 대상이 됩니다. 이건 강행규정입니다. 그래서 X, 다 오고 하나만 X, 아닌 걸 고르니까 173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74번 부동산 중개보수 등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주택의 중개에 대한 중개보수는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범위 안에서 특별시, 광역시, 도의, 특별자치도의 조례로 정한다. 맞습니다. 2. 중개대상물의 소재지와 사무소의 소재지가 다른 경우에는 중개대상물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시도의 조례가 정하는 기준에 따른다. 중개대상물 소재지, 사무소 소재지 다를 때는 중개대상물 소재지가 아닙니다. 그걸 기준으로 하지 않고 개업공인중개사 사무소 소재지입니다. 사무소. 항상 중개의 핵심은 중개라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주가 됩니다. 그래서 개업공인중개사 사무소 소재지 관할하는 시도조례로 그 기준에 따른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은 X. 3. 건축물 중 주택의 면적이 2분의 1 이상인 경우에는 주택의 중개에 대한 중개보수의 요율을 적용한다. 맞습니다. 4. 개업공인중개사는 권리관계 확인에 소요되는 실비를 권리를 이전하고자 하는 중개의뢰인에게 청구할 수 있다. 맞습니다.
5. 교환 계약의 경우 교환 대상 중개 대상물 중 거래 금액이 큰 중개 대상물의 가액을 중개보수 산정 기준이 되는 거래 금액으로 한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해서 틀린 것을 고르니까 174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75. 중개보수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올바른 것은 1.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보수 외의 실비 명목의 금품을 받을 수 없다. 받을 수 있답니다. X. 2. 교환계약의 경우 교환 대상 중개대상물 중 거래 금액이 적은 중개대상물의 가액을 거래 금액으로 한다. 적은 중개대상물이 아니라 큰 중개대상물의 가액입니다. X. 3. 순가중개계약 체결은 현 공인중개사 법령상 위법이다. 위법은 아닙니다. 수수료를 중개보수를 초과할 때 그 부분이 위법이지 순가중개계약 체결이 위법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X. 4. 동일한 중개대상물에 대하여 동일 당사자 간에 매매를 포함한 둘 이상의 거래가 동일 기회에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중개보수가 큰 거래 금액만 적용한다. 큰 거래 금액이 아니라 바로 매매만, 매매 계약에 관한 거래 금액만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X. 5. 중개보수를 초과하여 받으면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진다. 맞습니다. 다 X고 하나만 O 올바른 것을 고르니까 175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76번 중개보수 및 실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동일한 중개대상물에 대하여 동일 당사자 간의 매매를 포함한 둘 이상의 거래가 동일 기회에 이루어진 경우에는 매매 계약에 관한 거래 금액만을 적용한다. 맞습니다. 2. 교환 계약의 경우에는 교환 대상 중개 대상물 중 거래 금액이 적은 중개 대상물의 가액을 거래 금액으로 한다. 적은 게 아니라 큰 중개 대상물의 가액을 거래 금액으로 합니다. 그래서 X. 3. 개업공인중개사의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하여 중개의뢰인 간 거래 행위가 해제된 경우에도 중개보수의 청구권은 인정된다. 인정되지 않습니다. 소멸됩니다. X. 4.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 보장에 소요되는 실비의 경우에는 매도, 임대, 그 밖의 권리를 이전하고자 하는 중개의뢰인에게 받을 수 있다. 자, 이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의 이행에 보장되는 소요되는 실비의 경우에는 매도 임대가 아니라 이거는 취득하는 쪽 있죠. 이전하고자 하는 쪽이 아니라 취득, 예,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그 쪽에 중개 의뢰인에게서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매도 임대 그 밖의 권리를 이전하는 게 아니라 매수 임차 그 밖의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쪽입니다. 그래서 X. 5. 일부 중도금만 납부된 분양권을 중개하는 경우 중개보수는 총 분양가에 프리미엄을 포함한 금액으로 계산한다. 총 분양가가 아니라 이미 납부된 금액입니다. 이미 납부된 금액. 그래서 X. 그래서 다 X고 하나만 옳은 것을 고르니까 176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